아이쓰리시스템은 적외선 영상 센서 및 엑스레이 영상 센서 전문 업체라고 하는데, 자, 국방용, 의료용, 뭐 우주용, 뭐 이렇게 해서 뭐 방산 산업으로도 엮이고 다양한 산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이고, 현 주가를 보게 되면 항상 주식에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물타기 타점 중요한 지지선이 있다고 했는데, 자, 아이쓰리시스템 이 같은 경우에는 이 만 구천 원 이 부분을 돌파를 해주고 안착을 해줘야 되는 가격대인데 뚫어줬다. 뚫어줬기 때문에, 강한 힘으로 뚫어줬기 때문에 다시금 지지선은 이 만 구천 원으로 보고 이 만 구천 원이 깨지는지 여부만 살펴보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되돌려주면서 이제 목표가를 설정을 해주고, 자, 목표가가 왔으면 좀 매도를 해주면 되는데, 일단은 이 중요한 가격대는 이 만 구천 원, 이 만 구천 원만 깨지 않으면 된다고 보고 있다. 자, 아이쓰리시스템 이 뉴스 관련해서 이제 뉴스를 살펴보자면, 뭐 우주항공, 국방, 뭐 자율주행, 뭐 상용회사, 뭐 여러 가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뭐 산, 산업용 엑스레이 시장까지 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뭐 하고 있고, 여기 보면 관련해서 뭐 호재 뉴스가 많이 나온다지만, 자, 우리는 이 뉴스 매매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호재 뉴스에 따라 들어가거나 악재 뉴스에 뭐 매도하거나 절대 이러지 말자고 했고, 자, 뉴스는 투자의 주 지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흐름 정도만, 자, 흐름 정도만 파악하는 용도로만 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한번 살펴보자면, 자, 실적, 이 실적 부분, 매출액 부분이 얼만큼 뜨는지, 이 성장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 판가름의 기준은 이제 매출액 부분에서 이 매출이 지속적으로 뜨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알오이, 순이익률, 부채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종목 분석 가서 대주주 지분은 우호지분 포함을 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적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기업개요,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 이제 파악을 해줘야 되니까 이런 부분은 항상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앞서 얘기한 뭐 재무제표, 주요주주, 이 기업개요 요 세 가지 정도는 시간이 없더라도 체크. 그 다음에 차트로 이제 넘어가서 만 구천 원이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이 만 구천 원만 지지를 해주게 되면, 자, 목표가 설정, 자, 이만 천 원, 자, 요 부분까지는 충분하게 도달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요 이만 천 원을 일 차 매도 목표가로 설정을 하고, 어, 나 같았으면 단기 스윙할 사람들이나 나 같았으면 요 구간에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고 이 만 구천 원을 뚫어줬으면, 자, 이만 천 원까지 좀 끌고 감으로 인해서 이만 천 원 부분에 이 주가가 더 오를지라도 일부라도, 일부라도 수익을 좀 챙겨줄 것 같고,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수익을 챙기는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항상 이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듯 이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는 게 좋다. 항상 이렇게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듯이 아무리 좋은 주식도 이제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 이렇게 다시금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감안을 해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자, 매도 목표가 수익을 언제 챙겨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럴 경우에는 항상 이 뾰족뾰족한 부분과 이제 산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다. 그래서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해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 산, 이 산 부분에서 우리가 등산할 때 힘들면 이렇게 쉬어가듯이 요 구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해줌으로 인해서 수익을 챙겨주자. 주가가 더 오를지라도 배 아파하거나 아쉬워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아이쓰리시스템 같은 경우도 이런 매도 타점들이 주어졌었다. 요 삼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자, 의심을 해줬더라면 요 부분에서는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었을 것이고, 자, 요 부분에서도 막혔으니까 요 부분에서도 막혔다. 뚫지 못하고 막혀버렸기 때문에 항상 그러면 한 이만 오천 원 부분에서는 매도를 할 수가 있었고, 자, 요런 부분에서 수익을 챙겨줬더라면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 좀 안정적이고 좀 여유롭게도 기다릴 수 있고, 새롭게 이렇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어, 반-, 주가 반등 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얻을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매도 타점에서 계속 매도를 안 하고 쥐어만, 어, 쥐고 간다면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고, 인내 시간 다 견뎌냈는데 다시금 또 인고의 시간을 다시금 겪어야 되고 기회비용조차도 다 날려버리기 때문에 항상 이 매도 타점에서는 수익을 챙겨주는 게 중요하고, 예전에 여기 이 부분 이만 천 원 부분이 중요한 지지선이었다. 여기 자, 중요한 지지선이 터질 경우에는 따라 들어가지 말고 매수 타점을 기다려보자 했는데, 다시금 이 이만 천 원이 저항으로 바뀌면서 자, 이만 천 원 부분을 뚫어줘야 된다. 이 부분을 뚫어줘야 되고, 그래서 웬만해서는 좀 한 번에 한 번에 좀 뚫기 어렵다 보고 이만 천 원 부근에서는 자, 일부라도, 일부라도 매도를 하겠다. 이럴, 어, 나 같았으면 자, 일부라도 매도를 해주겠다. 그런 생각이고, 단기 스윙할 사람들은 뭐 전략 매도해도 상관없고, 다시금 이 주가가 오른다면 앞서 얘기한 이 뾰족뾰족한 부분이나 이 산 부분을 찾아보고 각자 원하는 목표가가 왔을 경우에 매도 타이밍을 잡아주면 될 것이고, 어, 왜냐면 원하는 목표가가 다 틀리다. 어떤 사람들은 십 퍼센트에 만족을 하는 사람, 이십 퍼센트에 만족하는 사람, 삼십 퍼센트에 만족하는 사람 다 틀리기 때문에 자, 원하는 목표가가 왔을 때 이 주가도 올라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그 목표 매도가에 이제 수익을 챙겨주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 얘기를 했고, 다시금 여기서 이 만 구천 원, 요 부분을 이제 뚫어줬었는데 이 만 구천 원에서 밀린다. 그러면 일단 이 만 구천 원을 밀리는지 한번 보고 요 부분이 밀린다. 그러면 다시금 한번 요 부분에서 매수 한번 대놓고 요 부분에서 강하게 또 이 만 구천 원이 터져버린다. 여기가 터질 경우에는 자, 만 칠천팔백 원, 어, 예를 들어서 이 만 구천 원 여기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한 부분이자 매수 타점 자리라고 요 자리를 한번 잡아보고 만 구천 원을 다시금 한번 잡아보고 주가 반등 시 이만 천 원까지 한번 바라보고 다시금 주가가 밀릴 때 절대 이런 구간에선 따라 들어가지 말고 이런 구간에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타점을 이용해서 다음 매수 타점을 기다려보자. 그래서 이 타점이 왔을 경우에만 매수를 한번 해보자. 그 가격이 만 칠천팔백 원. 어, 만 구천 원이 무너졌을 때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말고 만 칠천팔백 원이 왔을 때만 매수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항상 이 물타기 자리에 따라서 이제 강조를 했었는데, 이 물타기 자리는 이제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추매 자리라고 했고, 내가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많이 밀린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다, 아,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무 때서나 사지 말자고 했고 추매를 하지 말자고 했다. 자, 의미 있는 자리가 왔을 때만 추매를 한번 해보자 했었는데, 이 아이쓰리시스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가 왔었다. 이런 추매 자리가, 자, 물타기 자리가 왔었는데, 이런 물타기 자리는 만 육천삼백 원으로 설정을 해두고, 이 자리, 물타기 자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리를 통해서 자, 공격적으로 물량을 한번 실어봐주고 이렇게 주가가 반등 시 어, 타점을 통해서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 공격적으로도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기다, 어, 저기 기억해보자. 물타기 자리는 어, 염두에서 보자. 자세히 보자. 그래서 만 육천삼백 원 일 차 물타기 자리. 이 물타기 또한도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 하듯이 한꺼번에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한꺼번에 물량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 차, 이 차 나눠서 진행할 필요가 있는데, 자, 일, 일단은 폭이 좀 있기 때문에 일 차 폭이 있기 때문에 일 차 물타기 자리를 만 육천삼백 원으로 설정을 해두고 요 자리가 왔을 때 공격적으로 물량을 한번 실어봐주고, 이 만 육천삼백 원이 또 무너진다. 그럴 경우에 여기 매수 타점이 무너졌을 때 따라 들어가면서 어, 매수하지 않듯이 그냥 관망을 해준다. 관망을 해주고 이 차, 이 차 타점이 왔을 때만 이제 추매를 해준다. 자, 일 차에서 추매를 하고 이 중간 부분에서는 어설프게 물타기 하거나, 어, 물타기를 하지 말고 추매를 하지 말고, 자, 이 차 물타기 자리를 예전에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차 매수 타점을 기다리듯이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서 매수, 매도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중요한 가격대는 요게 만 구천 원 요 부분만 지지를 해준다면 여기 만 구천 부분이 좀 넘기 여기서 막히는 구간이었는데 일단은 뚫어졌다. 일단은 만 구천 원을 뚫어졌는데 여기서 좀 힘이 약한데 이 부분에서 좀 안착을 좀 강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 만 구천 원 일단은 이 만 구천 원을 지지선으로 보고 이 부분에서 어, 지지를 해주는지 한번 이 부분만 일 차적으로 좀 살펴보고 이 주가가 밀릴 때는 타점을 통해서 대응을 한번 해보면 될 것 같다. 아이쓰리시스템 여기까지 끝.